야금야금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계속 작성하고 있는데 앞으로 8,000원을 돌파하면서 9,000원, 만원에 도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텍플렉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텍플렉스도 2023년 7월에 48,450원까지 갔던 종목이 반의 토막 이상 나면서 그 8,000원 이하로까지 빠졌죠. 지난 4월 9일 날 7,980원을 기록한 후 횡보를 하다가 8월 들어서 지금 지난 8월 22일 날 23% 상승한 후 그때 거래량이 170만 주나 되는데 그 이후 계속 고가 누리를 하고 있다. 오늘도 고가를 9.08% 상승시킨 13,820원을 기록했고 현재도 4.58% 기록한 13,250원을 기록하면서 오늘의 고가와 종가가 지난 3월 이후 최고의 가격대를 보이고 있고 렌코 차트 보면 완벽한 쌍바닥을 이루면서 위로 방향을 틀었고 오늘도 빨간 벽돌을 또 하나 쌌다. 따라서 앞으로 15,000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그 내공이 충분히 쌓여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드팩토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또한 월봉을 보면 2020년 9월에 11만 7천원까지 갔던 종목이 10분의 1 토막도 아닌 그거보다 훨씬 더 아래인 2,750원에서 역사적 신저가를 쓰면서 지금 야금야금 살금살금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8.9% 고가를 8.9% 상승시킨 5,600원을 기록했고 현재도 똑같이 8.95% 상승한 5,600원을 기록하면서 오늘의 이 가격이 만약에 굳어진다면 작년 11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기록하게 되는 상황을 연출하게 됩니다. 렌코 차트 보면 지난 3월 31일 날 바닥을 찍고 올라오면서 9월 4일에도 두 개의 빨간 벽돌을 기록한 후 오늘도 추가적으로 빨간 벽돌을 하나 쌌다. 따라서 앞으로 거칠 것 없이 6,000원을 돌파하면서 7,500원 그 이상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CNC죠. BCNC도 지금 월봉을 보면 2022년 3월에 33,700원까지 갔던 종목이 7,080원까지 떨어졌어요. 반의 반토막 이상 난 상황에서 지금 쌍바닥을 이룬 후 위로 점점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7.57 기록하고 현재도 5.83% 기록하면서 오늘의 종가가 올 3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금야금 살금살금 오르는 모습이 바로 이제 12,500원을 돌파하면서 13,000원, 14,000원, 15,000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LB세미콘이죠.
이 LB세미콘도 지금 너무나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야금야금 판바닥을 만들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고의 가격은 16,250원으로 2021년 1월 달에 기록한 가격이죠. 그 후 2835원까지 떨어진 후 바닥을 살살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도 10.82 급등하면서 고가를 찍었고 현재도 5.03% 상승하면서 현재가가 4,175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의 이 4,175원이 굳어진다면 작년 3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기록하면서 4,500원을 돌파할 저력을 갖게 된다. 4,500원을 돌파하게 되면 5,000원, 5,500원 이상으로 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테크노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보면은 먼저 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가격이 높을 때는 11,450원까지 갔죠. 이러던 종목이 거의 반토막이 나면서 5,510원까지 떨어졌죠. 그 후 계속해서 5,000원과 6,500원, 7,000원 사이에 있었는데 오늘 무려 7,580원 고가를 기록하면서 고점이 7.5이나 상승했습니다. 현재도 3.5% 상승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의 고가는 작년 8월 이후에 최고의 고가를 이루면서 종가 또한 작년 8월 초순 이후에 최고의 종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1년 동안에 암울한 7,500원을 돌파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새로운 가격대에 도전을 하고 있고 7,500원을 넘으면 그 위로 8,000원, 8,500원 그 이상으로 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RF 머티리얼즈, 이 종목도 보시면 20,433원까지 갔던 종목이 4,210원까지 떨어졌어요. 반토막 이상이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를 쓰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의 고가가 7.48% 기록하면서 7,900원을 기록했어요. 현재도 7,860원을 기록하면서 작년 9월 이후 최고의 현재가 종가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의 렌코 차트 보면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다가 오늘도 빨간 벽돌을 두 개나 쌓으면서 돌파를 이뤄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야금야금 올라오면서 신고가를 계속 작성하고 있는데 앞으로 8,000원을 돌파하면서 9,000원, 만원에 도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올초 돈벼락 투자자문 이라는 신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시작했는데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현재 2개월 무료 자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100만원 상당이죠. 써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들면 계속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해도 되는 아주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 무료 자문 기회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이 저희 자문대로 운영을 하면 어떤 수익을 얻을 수 있나를 저희 그 고유계정을 운영하면서 매일 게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자신 있게 우리가 운영하는 수익률을 매일 고시하고 있는데 이렇게 고시하는 전문가 또 투자 자문사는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키움 한투 미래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키움증권은 거의 벌써 반년 가까이 됐죠. 176일 되면서 17.19, 한투는 157일 됐는데 16.13, 157일은 14.92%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더블 따더블 ten bagger 이런 거 놀리는 게 아니고 그 자금자금 살금살금 그 티끌 모아 태산으로 돈을 실현이익을 모아서 결과적으로 태산을 만드는 그런 전법을 구사하고 있고, 이 저희 홈페이지를 매일 보시는 분 또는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 실현이익이 점점점 누적되어서 이렇게 쌓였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티끌 모아 태산으로 해서 저희가 저희 수익률을 굳이 연환산으로 환산한다면 35% 내지 40%의 수익을 보이고 있는데, 만약에 1억을 투자하게 된다면 5년 뒤에는 1억이 30% 수익의 경우에는 3억 7천백, 40%의 수익을 계속 낸다면 5억 3,800의 돈을 태산과 같은 큰 돈을 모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야말로 복리의 효과, 복리의 마술을 구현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ten bagger, 뭐 더블 따더블 이런 걸 하지 않고 실현이익을 모아서 차근차근 이익을 구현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저희가 2개월 무료 자문하는 기회 잘 활용하셔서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커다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뷰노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뷰노라는 종목도 2023년 9월에 69,500원까지 갔던 종목이 바로반토막이 나면서 15,000원까지 떨어졌죠. 지난 4월에 15,000원 가까이 떨어졌다가 지금 2만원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오늘 고가를 6.95 찍으면서 23,850원을 기록했어요. 현재도 23,150원을 기록하면서 올 4월 이후 최고의 가격을 기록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쓰는 종목으로 등극했다. 앞으로 25,000원을 돌파하면서 3만원 그 위로 도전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팩트라는 종목이죠. 이 에이팩트라는 종목도 월봉을 보면 7,250원까지 2024년 6월에 갔던 종목이 작년 12월 달에 1,710원까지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진 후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2,930원을 기록했고 현재 가격도 2,920원을 기록하면서 오늘 2,920원이 종가로 굳어진다면 올 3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보이게 되는 상황이고 곧 3,000원을 돌파하면서 3,500원, 4,000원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종목을 말씀드리는 순간 화인베스틸 다시 올라오면서 양봉으로 바뀌었죠. 양봉으로 바뀌면서 지금 2.6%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현재가가 2155원인데 이 현재가가 종가로 굳어진다면 말씀드린 바와 같이 2년 이상 기간 동안에 최고의 종가를 구현하게 된다. 새로운 가격대에 다시 진입하게 된다. 월봉을 보면 최고 가격이 5,830원이고 현재 가격이 2,165원이기 때문에 아직도 추가 상승의 여지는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에도 계속 올라오면서 지금 3.8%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도 지금 우리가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완전하게 대세 상승장으로 전환되면서 오늘도 코스피와 코스닥이 빨간 불을 켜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 올라갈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장에 차곡차곡 돈을 벌어서 여러분 모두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저희 주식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또 바닥에서 turnaround 되면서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올라오는 그런 종목들 여기서 모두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